자, 오늘은 삼각형의 합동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합동이란 무엇일까요? 합동이란 어떤 도형을 모양이나 크기를 바꾸지 않고 돌리거나 뒤집어서 다른 어떤 도형에 완전히 포갤 수 있을 때 그 두 도형을 서로 합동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런 합동인 도형을 기호로 나타내는 방법과 삼각형의 합동 조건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합동의 개념에 대해서, 합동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봤는데요. 삼각형 ABC와 삼각형 DEF가 서로 합동이면 완전히 포갤 수 있으면 기호로 삼각형 ABC는 삼각형 DEF로 나타내는데, 이때 이 삼각형 모양을 우리는 삼각형이라고 읽고 ABC와 DEF는 대응점끼리 그 이은 순서대로 씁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로 무슨 수와 무슨 수와 같을 때 는 이라는 표시를 쓰지만 삼각형일 때는 두 개가 아니라 하나를 더 그어줘서 합동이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삼각형일 때만 저 합동 표시를 쓰나요?
아니요. 합동인 도형을 나타낼 때는 모두 하나, 둘, 세 개, 세 개로 그어서 나타내줍니다. 그럼 이런 합동인 도형의 성질이 있는데요. 어떤 두 도형이 서로 완전히 겹쳐지는 그런 합동이면 첫 번째, 겹쳐지는 변의 길이가 같고 두 번째로 겹쳐지는 각의 크기가 서로 같습니다. 대응변이랑 겹쳐지는 변이고 대응각이랑 겹치는 각인데요. 즉 두 도형이 서로 합동, 즉 같은 도형이 되면 대응변, 겹치는 변의 길이가 같고 또 겹치는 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서 봤을 때 삼각형 ABC와 삼각형 DEF가 서로 합동일 때 한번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합동인 두 도형이 있을 때 대응면의 길이가 같다라고 했는데요. 그럼 여기에서 변 AC는 변 DF와 길이가 같습니다.
또 변 AB는 변 DE와 길이가 같고 마지막으로 변 CB는 변 FE와 같습니다. 이렇게 두 도형이 서로 합동이면 대응변의 길이, 겹치는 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대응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라고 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삼각형 ABC에서 각 CAB 이 각과 각 FDE인 이 두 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두 도형이 서로 합동이기 때문이죠. 또 각 ACB는 각 DFE와 크기가 같다라는 것도 역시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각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CBA 또는 각 ABC는 각 DEF와 크기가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말로 두 도형이 서로 합동이면 대응변의 길이, 즉 겹치는 변의 길이가 같고 겹치는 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는 것을 직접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합동인 것을 아까 봤던 대로 삼각형 ABC는 하고 는 세 개를 그리고 삼각형 DEF와 같다, 합동이다 라는 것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런 삼각형의 합동 조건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이 삼각형의 합동 조건 세 가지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삼각형의 작도에 대해서 배워볼 때 삼각형이 딱 하나로 정해지는 조건에 대해서 배웠었죠. 이 조건과 일치합니다. 삼각형의 합동 조건인 다음의 각 조건 이 세 개를 만족하면 두 삼각형은 서로 하나로 합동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응하는 세 변의 길이가 각각 같을 때, 이때 SSS 합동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S는 side 변해서 S라고 나타내고 A는 angle 해서 각을 나타냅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다 세 변이 나타내졌기 때문에 side, side, side에서 SSS 합동이다 라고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대응하는 두 변, 두 변의 길이와 각각 두 변의 길이가 각각 같고 그 끼인 각의 크기와 같을 때 두 변이니까 두 개의 사이드가 있고 그 끼인 각이기 때문에 한 개의 앵글이 있을 때 그러면 SAS 합동이라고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응하는 한 변의 길이와 한 면의 길이가 같고 그 양끝각의 크기가 같을 때 양끝각에서 두 개의 각과 한 면의 길이가 있을 때 그러면 ASA, Angle Side Angle 합동, ASA 합동이다 라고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삼각형의 합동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합동이란 다른 어떤 도형에 완전히 포개할 수 있을 때 서로 합동이라고 하고, 합동이면은 대응변의 길이도 같고 대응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고 배워봤습니다. 여기서 이 두 삼각형이 서로 합동일 때는 이 막대기 세 개가 합동을 나타냅니다. 자, 그리고 이 아래에서 배웠던 삼각형의 합동 조건은 삼각형이 딱 하나로 정해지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그 조건과 동일합니다. SSS 합동, SAS 합동, ASA 합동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삼각형의 합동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 끝!